이번 영상은 코미디 추천 영상입니다. 첫 번째는 언데드 언럭입니다. 좋아하던 만화의 마지막과 함께 자신의 생도 마지막을 고하려는 여자.
あー、終わってしまった。さて、推しの漫画の最後も見届けたし、ここらで私も終わりにしますか。
그리고 그런 그녀를 막아서는 심상치 않은 모습의 남자. 후코는 자신의 이름처럼 다른 사람들에게 불행을 가져다주는 능력 때문에 스스로 자신을 내던지려고 했던 것인데요.
私の体に触れると不治の病気に感染して死ぬ。
하지만 아무렇지 않게 다가가 칼에 찔리다 못해 전철에 치여버렸는데도 마치 데드풀처럼 죽지 않고 살아나는 남자 앤디.
ブス？か、体が。
이 애니메이션은 불행의 능력을 가진 언럭 후코와 불사의 능력을 가진 언데드 앤디의 모험을 다룬 이야기로 작화와 연출, 성우님들의 연기까지 호평을 받은 작품이지만 하필이면 이전에 추천했던 장송의 프리렌과 경쟁을 하는 바람에 흥행에 실패해버린 작품입니다. 올해 겨울에 스페셜 애니메이션 공개 예정이라고 하니 관심이 있으신 분은 미리 한번 시청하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왓챠, 웨이브, 티빙, 라프텔에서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うまくできないかもしれないけど。
다음은 용사가 죽었다입니다. 평범하지 않은 소년 농부 스콧은 부활한 악마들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른다며 자신의 농장 주변에 함정을 설치해 두었는데 마침 쳐들어온 악마.
人間、女、うまそう。
그리고 그것을 물리치며 나타난 용사는 으잉? 죽었어?
あ、死んでる。
애니 시작과 함께 용사를 죽여버린 스콧과 마을 사람들은
俺たちは無罪だ。
아무렇지도 않게 시체를 유기해버리고 편하게 꿀잠을 자는데
勇者の死体を始末できたからか気分爽快だ。
이 애니메이션은 의도치 않게 용사를 죽여버린 소년 농부 스콧이 용사를 대신해 세상을 구하기 위해 동료들과 모험을 떠나는 내용의 애니메이션인데요.
貴公を勇者シオンの姿にしたのはこの私だ。
작화가 뛰어나지는 않지만 개그 코드와 잘 맞는 그림체, 자칫 지루해질 수 있는 장면들을 빠른 진행과 연출로 소화해내면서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もし僕が死ぬようなことがあれば、この体を誰かに引き継いでもらってほしい。
원작은 스무 권으로 완결이 되었으며 애니메이션보다 스토리 구성이 뛰어나고 복선과 반전도 많다고 하니 한번 정주행해보시는 것도 좋을 듯합니다. 애니메이션은 왓챠, 티빙, 웨이브, 라프텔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そうきたか。世界を救わせてください。
うむ、
세 번째는 신 없는 세계의 신활동입니다. 마치 제물처럼 다뤄지고 있는 한 남자.
二代目をお連れしました。
그는 사이비 교주인 아버지의 뜻에 따라 살령의식을 행하게 되는데,
おいやめろ親父、マジでやめろ。これガチの殺人だからな。
그렇게 다들 한 번쯤 한다는 이세계 전생을 하게 된 주인공 유키토. 흔히 알려진 이세계와는 다르게 마법은커녕 종교조차 존재하지 않는 그런 세계였지만
驚いたことにこの世界には魔法だけじゃなく、神や宗教といったスピリチュアルな概念も存在しないらしい。
나름 평화로운 세계였기에 유키토는 어느새 그들과 동화되어 마을의 일원이 되어갑니다.
これはこれで案外悪くないのかもしれない。
いけいけ。勝者ユキ
그러던 어느 날 제국의 수도를 방문한 유키토는 이 세계의 비밀을 알게 되고 그 말도 안 되는 규율로 인해 마을 사람들과 함께 처형되고 마는데,
隔離の処分は皇帝陛下のご慈悲だ。
이 작품은 이 세계로 떨어진 유키토와 가문에서 모시던 신이자 유키토의 수호신인 미타마의 종교활동을 다룬 이야기인데요. 이 세계에서 신자가 하나도 없는 귀여운 꼬꼬마신 미타마가 유키토와 함께 신자를 늘려가며 이 세계를 살아가는 내용의 애니메이션입니다.
ト。僕の可愛いユキト。
준수한 연출과 뛰어난 성우님들의 연기로 호평을 받은 작품으로 특히 너무 귀염뽀짝한 미타마의 모습이 인상 깊은 작품입니다. 그리고 한 번만 들어도 기억에 남는 오에스티 역시 매우 중독성이 있습니다. 왓챠, 티빙, 웨이브, 라프텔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お願い神様叶えて。
마지막은 레벨 일 마왕과 원룸 용사입니다. 용사에게 쓰러지고 드디어 다시 부활한 마왕.
そして世はついに復活を果たしただ。
모습은 좀 작아져 초라한 모습이 되어버렸지만 그럼에도 이전 자신의 숙적이었던 용사를 찾는데,
世はそのために早起きしたのだ。これだけは譲れん。お待ちください。
하지만 자신을 쓰러뜨렸던 용사 맥스는 마왕의 예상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었는데요.
なんだお前。
え？
보다 못한 마왕은 엄마 같은 마음으로 하나씩 청소를 하기 시작하고
すぐ捨てろよ、虫湧くぞ。
의욕도 없이 밑바닥 인생을 사는 용사의 모습이 실망스러운 마왕은 결국 그를 도와주기로 하는데,
台所借りるぞ。
이 애니메이션은 폐인이 되어버린 전직 용사와 그것을 안타깝게 여긴 마왕이 용사의 원룸에 난입해 벌어지는 원룸 라이프를 그린 작품으로, 이전에는 서로 목숨을 노렸던 사이지만 이제는 동거인으로서 함께 지내며 오고가는 티키타카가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そういうわけでしばらくそなたの家に厄介になるぞ。
연출도 준수하고 원작의 개그적인 요소들도 잘 살려냈으며 성우님들의 연기도 꽤 호평을 받은 작품으로 어디 하나 크게 모난 곳 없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왓챠, 티빙, 웨이브, 라프텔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미디 추천 영상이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빠잉!
余がそなたの面倒を見てやると言っておるのだ。感謝しろ。